중추신경성 어지럼증은 MRI에서 망가질 확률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러면 어떤 상황을 생각할 수 있냐면 뇌가 망가지진 않았는데 작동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중추신경성 어지럼증 중에서도 기능적인 어지럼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뇌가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하겠지. 그 뇌가 필요로 하는 거를 충분히 해주지 못하면 뇌가 기능을 제대로 못해요. 그래서 어지럼증이라는 것도 회전 자극을 뇌가 받아들이는데 뇌가 기능이 떨어지니까 회전 자극을 감당을 못해서 힘들어 이러는 거거든. 그러면 뇌가 제대로 작동하는데 뭐가 필요할까요? 생각해보면 딱 두 가지인데, 일단은 모든 조직은 무조건 혈액순환이에요. 그래서 산소가 제대로 공급되고 노폐물 제거되는 게 전부 그거니까. 그래서 그게 궁금하니까 의사들이 이제 막 MRI를 찍어가지고 혈관이 좁아졌냐 막혔냐 뭐 그런 얘기들을 하거든. 근데 우리한테 오는 환자들 대부분은 혈관이 그렇게 좁은 사람이 잘 없지. 그러면은 신경이라는 애들은 한 가지를 더 필요로 해요. 자극을 필요로 해요. 자극을 주면 반응하는 구조가 신경의 기본적인 역할이에요. 소리가 난다 쳐다보고, 누가 부르면 쳐다보고, 질문하면 대답하고. 그래서 신경이라는 애는 일정 이상의 작동을 제대로 유지시키려면 일정 이상의 좋은 자극을 받아야 돼요.